매년 3월 첫째 주 금요일에 세계 기도일 예배가 열립니다. 이 예배에 참석한 한국교회 여성들이 모여 세계 기도일 한국대회를 개최했는데요.
교회 여성들은 이번 대회에서 지난 6년간 열렸던 세계 기도일 예배를 돌아보고 헌신을 다짐했는데요. 김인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2019년 세계기도일 예배문을 작성한 슬로베니아의 노래에 맞춰 교회 여성들이 입장합니다. 이어 교회 여성이 이루는 평화와 복음을 상징하는 세계기도일 로고가 십자가에 채워집니다. 제8회 세계기도일 한국대회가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를 주제로 열렸습니다. 세계기도일 한국대회는 매년 3월 첫째 금요일에 열리는 세계기도일 예배에 참석한 한국교회 여성들이 4년마다 한 번씩 모여 헌신을 다짐하고 비전을 나누는 자리로 이번 여덟번째 대회는 6년 만에 열렸습니다.
주는 것이 옳으니이다. 내가 너희에게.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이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길을 그릇도 없고
6년 만에 하면서 그동안의 이제 예배문을 우리가 다시 짚어보고 또 이제 세계기도 예배가 더 확산되고 또 그동안에 수고하신 분들에게 감사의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한국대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는 2014년부터 올해까지 이집트와 바하마, 쿠바, 필리핀, 수리남, 슬로베니아 여성들이 작성한 예배문을 다시 낭독하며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있는 곳에 물댄 동산처럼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에 있는 이집트 교회는 정치적, 사회적, 종교적 갈등과 분쟁 속에서도 밝은 미래를 실현하기 위해 개혁적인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교회 여성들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만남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합니다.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온 세상에 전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참석자들은 세계와 한반도의 평화, 여성차별 해소와 양성평등 사회 등을 위해 성찬식을 가졌습니다. 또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계속 기도하고 실천할 것을 다짐하는 결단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성들이 함께 주신 그 길에 동행하여 가장 작은 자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그리스도의 평화를 이루어 나가게 하소서.
100년 넘게 이어져 온 교회 여성들의 기도, 하나님 나라와 평화를 이루는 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기억하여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창조.
CTS 뉴스 김인혜입니다.